아, 뭘 깎을 때 됐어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?
안녕. 나 오늘은 시원하게 가발 벗고 왔어. 이제 까맣다니까? 머리 좀 진짜 많이 자라지 않았어? 근데? 아, 근데 오늘 잘 어울리지 않아? 컨셉? 아까 어떤 분이 홍대에 나가면 인싸라고 그러는데. 나 민지 얼마나 됐지? 그러고 보니까?
어, 그렇죠. 약간 처음 바리깡 대보는 것 같죠? 눈 뜨지 마, 눈 뜨지 마!
입술 이거 가짜 피어싱이에요. 아, 뭘 깎을 때 됐어. 아니야. 아, 기를 거야, 머리. 어? 길러야지. 쇼컷 정도는 길러야지, 진짜. 왜? 눈물 좀 왜? 이거? 왜? <laughs> 그래, 수박씨 붙여놓은 것 같지 않아? 응? 어, 이거 그렸어. 이거 아이라이너로 그렸어. 하트 모양으로 바꿀까? 하트 그릴게. 어때? 귀여워. 그래, 아리에서 알리스타로 전향했다. 어? 오늘 컨셉이야. 오늘은 <clears throat> 센 언니야. 응? 미드 알리 가자고.